이른 시간에 선제골 나오면서 시작부터 치열합니다.
이야, 갑자기 골이 터지네요.
카바니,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라칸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
디발라 선방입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돈나룸마 멋진 선방입니다. 루카 모드리치, 인테르나치오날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루카 모드리치 전방으로 길게 패스. 루카스 비글리아, 라힘 스털링 스루 패스. 소크라티스 패스 인터셉트. 윌마르 바리오스 길게 보냅니다. 좋은 차 슛! 골키퍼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한다노비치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머리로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코너킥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슈팅! 골키퍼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인테르나치오날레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모드리치 스루 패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슈크리니아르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끊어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아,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래시포드! 아, 골키퍼 막았어요. 루카스 비글리아 연결되지 않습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슛! 골포스트 강타! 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인테르나치오날레 한 발 앞서 나갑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살짝 올리는 패스. 키어런 트리피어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디발라, 가레스 베일 전방으로 길게 카바니, 루카스 비글리아, 카바니, 모드리치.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디발라, 디발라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베일 주위를 살핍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열렸어요. 수비를 제칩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베일, 음바페 기회입니다. 래시포드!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음바페 슈팅! 골! 추가골 기록하면서 2점 차로 달아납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아, 수비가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평소라면 저런 위험 지역을 열어주지 않거든요. 열린 공간에서
슛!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키퍼 전방으로. 카바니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루카 모드리치, 디발라, 디발라! 낮게 한번 잘 쳤는데요. 아쉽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음바페, 보누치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우라칸 볼을 되찾습니다. 찔러줍니다. 오바메양. 자, 오른쪽 봤어요. 스털링, 루카스 비글리아, 루카 모드리치 스루 패스합니다. 슛!
아!
차분하게 간 것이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시간을 끌게 되면은요, 상대 수비가 진영을 갖출 시간을 주는 셈이거든요.
와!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찍어서 넘깁니다. 슛! 멋진 선방! 루카 모드리치, 루카스 비글리아, 키어런 트리피어 오른쪽 잘 봤습니다. 스털링 공간으로 패스. 슈팅! 한번 해볼만 했습니다. 루카 모드리치, 마커스 래시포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열려 슛! 골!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인테르나치오날레 3골 앞섭니다. 끊어냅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파울로 디발라 줄 곳을 찾습니다. 좋은 찬스 슈팅! 오, 막았어요. 자, 와! 코너킥 판정. 인테르나치오날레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키어런 트리피어 어디로 보낼까요? 카르바할, 오바메양 오른쪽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열렸어요. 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또 한 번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뒷공간으로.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마르키뇨스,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소크라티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마르키뇨스 끊었습니다. 필리페 쿠티뉴. 쿠티뉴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오바메양, 필리페 쿠티뉴 공간으로 패스. 카바니! 인테르나치오날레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필리페 쿠티뉴, 인테르나치오날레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쿠티뉴 온사이드. 크리스티안 에릭센, 카바니, 오바메양, 보누치, 로마뇰리, 마르키뇨스, 우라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소크라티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스루 패스. 음바페,
볼이 흘러나왔어요.
사울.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